할렐루야! 사랑하는 BBB 형제자매님들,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육지구를 섬기고 있는 김현숙 자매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어느덧 오늘이 유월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칠월의 추천도서는 정철웅 목사님의 삶이 녹아있는 너는 내 사랑이라는 아가서 강해인데요. 여기 부제로 사랑을 잃어버린 그대를 향한 창조주의 황홀한 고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제목만 들어도 너무 가슴 설레이지 않습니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정철웅 목사님보다는 아, 사모이신 손영진 사모님의 저희 교회에서 찬양하는 모습을 처음 뵙고 그 청아하고 은혜로운 찬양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십, 삼십 대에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정철웅 목사님을 보니까 그 삶 자체가 정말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진 삶을 살고 계시더라고요. 오늘 이 책은 아가서 일 장에서 팔 장까지의 내용을 크게 사랑의 시작, 사랑의 과정, 사랑의 완성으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총 사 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잠시 아가서를 장별로 살펴보겠는데요. 어, 일 장은 사랑의 갈망이 신부의 미성숙한 모습에서 성숙한 모습으로 변해가는 동기가 되어진다는 내용이고요. 이 장 전반부에서는 신부의 소명을 확인하고 후반부에서는 신앙의 굴곡, 즉 신앙생활의 장애물과 그 장애물을 넘어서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으며, 삼 장, 사 장에서는 밤으로 표현되는 영적 침체와 영적 침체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 오 장, 육 장에서는 잠으로 표현되고 있는 영적 태만에 대한 내용인데요. 첫사랑을 회복하고 신랑 대신 신랑과 풍성한 교제가 이뤄질 때 다시 신부에게 향기가 흐르게 되고 영적 태만에서 회복되어지는 그런 지혜를 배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칠 장, 팔 장에서는 성숙한 사랑을 노래하며 성숙한 사랑이 열매를 맺는 아, 많은 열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와 동일하게 신랑 되신 주님께서 오시기를 강하게 열망하는 신부의 그 갈망으로 아가서를 끝을 맺습니다. 요즘 우리 모두가 코로나로 인해 모든 삶이 정지된 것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모든 삶이 갇혀있고 자유롭지 못함으로 인해서 우울하신가요? 또한 오랜 BBB 사역으로 인해서 첫사랑을 잃어버린 채 영적 침체와 영적 태만을 경험하고 계신다면 이 책을 적극 추천합니다. 이 책을 통해서 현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얼마나 끊임없는 사랑으로 나를 부르고 계신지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무기력해졌던 삶에 다시 빛으로 사랑으로 어, 회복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가서를 통해 주님과 함께 조용한 공간에 머물러 보십시오. 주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로 말미암아 향기나는 성숙한 아, 사랑의 열매를 맺는 제자의 삶을 회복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